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예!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예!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두 손 모아 주님께 기도드리는 귀한 모습 보시며 칭찬해 주시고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자리에 찾아가 주세요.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재미있는 말씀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는 시간 되도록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주님의 능력과 지혜 더해주시고 선포되어지는 모든 말씀이 주님께 영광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듣는 친구들의 마음에 믿음의 씨앗, 성령의 씨앗이 심겨져 크고 멋진 열매들을 맺게 해주세요. 예배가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를 보내고 있나요? 즐겁게 한 주를 보냈다면 힘차게 말씀 준비 한번 해볼까요? 말씀 준비! 하나, 둘, 셋! 슉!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과 약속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곳은 아브라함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에요. 아브라함의 가족들이 함께 사는 곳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너는 고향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고향을 떠나는 것이 두려운 일이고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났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동안 어려운 일들도 참 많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너는 눈을 들어 주위를 살펴보고 주위의 땅을 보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이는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과 사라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브라함은 하나님, 이제 저는 나이가 많아요. 그런데 아직 아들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아, 하늘에 있는 별을 보아라. 하늘에 별이 얼마나 있느냐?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물어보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늘에 별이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구십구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부르셨고 너의 아내, 아내의 이름은 사라라고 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아브라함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살이 되고 사라의 나이는 구십 살이 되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기를 낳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브라함의 집에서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는 많지만 아들 이삭이 태어났어요. 아브라함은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서 저는 너무 기뻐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 정말로 정말로 감사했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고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믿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고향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늘 함께해 주셔서 큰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간 것처럼 우리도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나는 말씀을 찾아 떠나는 말씀맨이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맛있는 떡국 먹고 즐거운 설날을 보냈겠구나. 말씀맨도 맛있는 떡국을 먹고 한 살을 더 먹었어. 우리 친구들도 한 살 더 먹은 만큼 멋지고 씩씩하게 예배를 드렸을 거라고 생각해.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자. 말씀 준비. 하나, 둘, 셋, 슉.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말씀맨이 친구들에게 문제를 하나 내줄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일 번 태양, 이 번 별, 삼 번 달, 사 번 무지개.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출석 링크에 정답을 적어줘. 꾸준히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는 말씀맨이 선물을 들고 찾아갈게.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길 기도할게. 한 주간도 믿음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길 기도할게. 그럼 친구들, 안녕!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굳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